자, 지난주에 저희들은 이제 에서의 가족들이 약속의 땅을 떠나서 자신들이 살 곳 세일산 근처로 떠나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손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방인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저희들이 나누었습니다. 자, 그럼 어떨까요? 떠나간 것은 에서의 가족이고 이제 남아있는 것은 야곱의 가족입니다. 약속의 땅에 남아 살아갑니다. 오늘날로 말한다면 교회에 다니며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무엇을 기대합니까? 야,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축복을 주시겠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참된 평안이 나에게 임하겠지라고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야곱의 가정을 보면 그러지가 못합니다. 도리어 그 가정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큰 비극이 임하고 서로 갈등과 미움이 넘쳐나게 됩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남겨진 이 야곱의 가족에게 왜 그런 시련이 다가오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의 자손으로 남은 야곱의 가정에 왜 어려움이, 갈등이, 미움이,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었는가? 더 나아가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는 그런 끔찍한 일이 왜 발생하게 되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에 적용해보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자, 이제 에서의 가족이 떠나고 야곱은 가족의 거주지, 원래 아브라함 때부터 주 거주지였던 헤브론 근처에 정착하여 살아가게 됩니다. 사실 처음에는 세겜에 정착하려고 했고 또 한동안은 베델에 머물렀지만 드디어 아버지에게 돌아와서 이제 살아갑니다. 사실 성경의 순서를 보면 조금 오늘 우리가 읽는 내용과 다른데요. 성경에서는 지난주에 에서가 떠나가는 내용을 언급하지만 실제로 오늘 본문 요셉이 17살이 되는 오늘 본문의 시점은 엄밀하게 말한다면 할아버지 이삭이 아직 죽기 약 한 10년 전쯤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아직 에서의 가족들이 완전히 이 약속의 땅을 정리하고 떠나기는 전이었죠.
하지만 이미 나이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할아버지 이삭은 180세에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이때가 약 한 170세 정도 되었고, 아버지 야곱도 110세 정도의 나이가 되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요셉은 17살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 가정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제 아들들이 다 장성해서 이제는 아버지는 일에서 좀 물러나 있고 아들들이 이 가족의 주 사업인 이 목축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7살이 된 요셉도 형들을 따라다니면서 목축의 일을 합니다. 근데 흥미로운 것은 본문에 보게 되면 형들이 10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면에서 본 아내라고 말할 수 있는 첫 번째 아내인 레아의 아들들이 그 중에 6명이 있는데 그 아들들과 함께 요셉이 일하러 간 것이 아니라 첩의 자녀들, 빌하와 실바의 자녀들 4명과 함께 주로 이 요셉은 일을 하러 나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정확히 말하지 않지만, 우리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 않지만 간혹 영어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이복 형제들을 따라 일하러 간 이 요셉을 히브리 말로 나르의 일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보통 시종과 같은, 말하자면 자신이 주도적으로 일을 하는 자가 아니라 옆에서 돕는 헬퍼같이 일하는 사람을 가리킬 때 또는 어린아이를 가리킬 때 쓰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근데 요셉에게, 형들과 함께 일하고 있는 요셉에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말하자면 17살이 되면 이미 결혼할 장성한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동안 그를 애지중지했고 이제 일을 따라 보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도적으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저 형 옆에서, 형들 옆에서 허드렛 일을 하는, 그리고 요셉을 막 부릴 수 있는 본처의 아들들, 레아의 아들들이 아니라 그래도 조금 더 눈치를 볼 첩의 아들들 4명 옆에 붙여서 일을 배우고 시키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엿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당시에 이 가족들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인가? 우린 이 야곱 가족의 문제를 알고 있죠. 바로 가장 큰 문제는 아버지 야곱의 편애입니다. 성경에서는 그가 야곱이 요셉만을 편애한 그 이유에 대해서 노년에 얻은 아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물론 12명의 아들 중에 11번째니까 거의 끝에 얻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은혜는 이유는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의 소생이었기 때문에 더 요셉을 사랑합니다.
자, 그런데 이 요셉을 사랑하는 것이 사실 티가 나죠. 우리가 그동안 읽어온 본문들에서도 라헬의 가족에 대한 특별한 사랑이 티가 납니다. 그런데 이 특별한 편애가 더 티가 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형들은 더 요셉을 미워하게 되죠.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요셉에게만 특별히 아주 비싸고 화려한 색동 겉옷을 사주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한글 성경 채색옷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겉옷입니다. 거의 발목까지 내려오는, 그리고 장신구와 채색이 된 고대 사회 속에서는 아주 귀한 사람만 입을 수 있는 그런 비싼 옷을, 누가 봐도 딱 눈에 띄는 그런 옷을 요셉에게만 입힙니다. 자, 형들은 이것을 보고 분노하죠. 질투와 시기를 느낍니다. 물론 요셉만이 아니라 아마도 어린 베냐민에게도 아버지 야곱은 특별한 사랑을 주었을 것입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 야곱의 입장에서 엄마 없는, 자신이 가장 사랑했던 라헬을 잃은 어린 두 아들, 11번째, 12번째 이 아들들에게 특별한 사랑을 쏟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엄마도 없이 자라가는데 얼마나 불쌍하냐. 하지만 우리가 알듯이 가족 안에서 편애를 티가 나게 하는 것은 가족 전체에 있어서, 사랑받지 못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상처가 됩니다. 가능하면 그것을 티나지 않게 해야 되지만 오늘 야곱은 아주 눈에 버젓이 티가 나는 색동옷을, 그 겉옷을 사줌으로 인해서 형제들에게는 그 색동옷이 하나의 타겟이 되는, 상징이 되는 것이죠. 아버지가 저렇게 요셉을 사랑하는구나. 애기 베냐민은 어리니까 그들의 경쟁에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이미 장성해서 17살이고 자신들과 함께 일도 합니다. 그러기에 타겟이 되는 것이죠. 미움의 타겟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야곱은 그것을 생각해야 되지만 불쌍한 내 아들 요셉이란 생각에 그는 그만 다른 아들들의 시선을 무시하고 편애의 상징이 되고 미움의 상징이 되는 그 옷을 입히고 맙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이 가족의 모습입니다. 사실 세상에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부모의 입장에서는 때로는 이유가 있죠. 이 아이는 몸이 약하니까, 이 아이는 어떻게 사람들로부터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니까 나라도 더 애정을 쏟아야지라는 마음 때문에 많은 경우 부모가 자식들 중에 한 명에게 특별한 애정을 쏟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 오늘 본문에서처럼 다른 자녀들은 소외감을 느끼고 상처를 입는 일들이 사실 빈번하게 가족들 안에서도 발생합니다. 오늘 그 모습을 보면서 형들이 그 어떤 마음이었는가, 이렇게 본문이 말하죠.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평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여기서 평안하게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우리가 흔히 많이 들어봤던 샬롬이란 단어입니다. 평화를 의미하죠. 평안을 의미하죠. 샬롬. 하나님의 나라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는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최종적인 상태가 바로 이 샬롬입니다. 다툼이 없고 미움이 없고 쉼과 안식이 있는 평화의 상태. 하나님은 그 상태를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기 원하시죠. 하지만 야곱의 잘못으로 인해 이 가정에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되는 이 가정 안에는 평화가 무너졌습니다. 도리어 평화와 반대되는 다툼과 미움이, 분노가 이 아들들의 마음속에 넘쳐납니다. 안타까운 모습이죠. 사실 이 결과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게 색동 겉옷을 지어준 결과 얼마 뒤에 요셉과 베냐민을 제외한 나머지 10명의 형들이 양떼를 이끌고 멀리 세겜으로 이제 풀을 먹이러 떠납니다. 얼마 시간이 지난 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버지 야곱은 요셉을 형들이 잘 지내고 있나 가서 한번 둘러보고 와라. 그래서 요셉은 형들을 찾아 세겜으로 갔다가 또 도단까지 가죠. 근데 그 바로 색동옷을 입고 출발을 합니다. 형들은 멀리에서 요셉이 다가오는 모습을 보고 바로 알아챕니다. 꿈꾸는 자가 다가오고 있구나. 그리고 분노가 다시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분노 속에 일생 자신들이 계속 후회할 일을 저지르고 말죠. 처음에는 분노 속에 죽이려고 하다가 결국은 그를 노예 상인들에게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바로 그 색동옷에 짐승의 피를 묻혀서 아버지에게 가져오죠. 아버지 야곱은 그 옷을 보고 사나운 짐승이 내 아들을 죽였구나라고 슬퍼하고 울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색동옷은 처음에는 아버지의 사랑의 표시였지만 형들의 눈에는 편애의 표시였고 결국 미움의 상징이 되고 그리고 성경 전체에서는 아버지 야곱의 편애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가족에 발생한 비극의 상징이 바로 이 색동옷이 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어머니를 잃은 불쌍해 보이는 자신의 아들에게 사랑을 표현한 것이지만 그것이 결국은 비참한 비극적인 상황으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슬픈 일이 발생하는 이 요셉의 가정에 보게 되면 사실은 이 비극적인 사건, 노예로 동생을 팔아버리는 이 사건에는 다른 원인이 되는 사건들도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처음에 언급한 사건은 아버지가 눈에 보이도록 자신의 편애를 드러낸 것이라면 두 번째는 요셉의 말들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그리고 말하는 것, 이 두 가지는 우리 일상에서 어떤 면에서 아주 기본이 되는 것이죠. 요셉의 말이 형들의 분노를, 미움을 더 일으킵니다. 자, 어떤 말일까요? 아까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지만 아버지 야곱은 요셉을 그의 첩의 아들들에게 붙여서 보조로 일을 하게 시킵니다. 그런데 같이 일을 하다가 이 형들이, 배다른 형들이 실수하거나 잘못하는 것을 딱 보게 되면 요셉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바로 아버지에게 달려와서 고자질을 합니다. 일러 바치는 것이죠. 아버지가 그렇게 살피라고 말을 미리 한 것인지 아니면 요셉이 자발적으로 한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매번 이렇게 아버지에게 형들의 잘못을 일러 바쳤기 때문에 결국 형들은 이 요셉을 더 싫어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이어서 요셉의 말이 등장하죠. 어떤 말입니까? 바로 자신이 꾼 꿈에 대한 말입니다. 성경엔 두 가지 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그는 꿈을 꾸고 형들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 절하더이다. 이 꿈은 해석이 사실 필요 없습니다. 그저 들으면 무슨 말인지 알죠. 그걸 듣는 순간 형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분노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꿈을 꿉니다. 이렇게 말하죠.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이 꿈도 해석이 필요 없습니다. 들으면 바로 알죠. 11별은 바로 11 형제들을 가리키고 해와 달은 부모를 가리킵니다. 이걸 들은 모든 형제와 부모는 황당하죠.
그리고 형제들은 분노하며 요셉을 더 미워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비극적인 사건이 나도록 요셉은 자신의 입술을 열어서 계속 떠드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잘 보게 되면 여기에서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요셉의 어떤 면에서 성격 또는 마음 상태죠. 요셉의 성격. 요셉은 잘 본문을 보면 우리가 깨닫지만 그는 한편으로 교만하고 한편으로 경솔합니다. 그러지 않아도 형들이 자신을 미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미 17살입니다. 성인이 된 나이죠. 이전 같으면 이미 결혼해 자식을 낳을 나이입니다. 고대 세계에서는 충분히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미워하는 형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가서 말하면 형들이 나를 과연 좋게 볼까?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것을 생각하고 형들에게는 가서 말하지 않겠죠. 하지만 그는 자랑스럽게 자신의 꿈을 말합니다. 사실 형들이 그에게 말하는 것처럼 이 꿈의 내용은 황당할 뿐입니다. 형들이 그렇게 이 꿈을 듣고 말하죠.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11번째 아들입니다. 첩의 자식을 빼도 6명이나 자신 위에 첫 번째 부인 레아의 아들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형들이 자신에게 절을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부모가 자신에게 절을 할 수 있습니까? 고대 사회 속에서 도저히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오직 이런 일은 이 시골에 자라나는 목동들인 가족에 태어난 요셉이 한 나라의 왕과 같은 위치에 오를 때만 가능할 수 있는 도저히 현실적으로 말도 되지 않는 일이죠. 그러기에 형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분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형들의 마음속에 더 분노를 일으키는 상황이 있죠. 사실 지금 가정 안에서도 요셉은 17살이나 되었지만 여전히 특별히 왕자 같은 취급을 받으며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지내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뼈 빠지게 어릴 때부터 나가서 계속 일을 했지만 요셉은 아버지의 품속에서 특별한 대우를 받으면서 지금도 왕자처럼 지냈는데 뭐 나중에는 우리가 너에게 절을 한다고. 그 이야기를 듣는 형들은 정말 기가 차고 분노가 멈추지를 않습니다.
이 상황을 보게 되면 요셉은 어떤 면에서 아버지의 큰 편애를 가지고 자랐기 때문에 좀 안하무인적으로 자란지 모르겠습니다. 형들이 화를 내든 말든 나에게는 아버지의 보호가 있기에 나는 신경 쓰지 않는다. 그의 교만하고 경솔함이 드러납니다. 또 한편으로는 눈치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면 그래도 형들의 시선을 분명히 의식할 텐데 마치 끓는 물에 기름을 붓는 것처럼 이 말을 하는 것은 한편으로는 요셉이 이 꿈에 그만큼 사로잡혔다는 것이죠. 정말 입술을 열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입술을 열어서 뱉어내지 않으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이 꿈이, 두 번의 꿈이 너무나 생생하게 자신을 사로잡고 있는 것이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 꿈의 의미가 무엇일까? 그동안 꾸어왔던 그 많은 꿈들과는 전혀 다른, 마치 하나님의 계시와도 같이 느껴진 이 특별한 꿈에 그가 사로잡혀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형들의 미움과 분노에도 불구하고 뱉어낼 수밖에 없는, 한편으로는 그의 성격을 드러내지만 한편으로는 이 꿈이 그만큼 요셉에게 강력하게 어떤 면에서는 일평생 그 꿈이 성취되는 순간까지 기억할 수 있는, 그의 인생을 끌고 갈 강력한 것이 그의 마음속에 이 꿈으로 말미암아 생겨났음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은 이 가정 속에서, 문제 많은 이 가정 속에서 일하기를 시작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야곱도 사실은 요셉처럼 30년 전에 자신의 아버지 집을 떠날 때 자신의 욕망 때문에 미성숙한 그 믿음으로 사건을 치고 도망자처럼 정처 없이 길을 떠나다 베델에서 환상 속에 나타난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신앙은 한 발짝 한 발짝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꿈을 하나님이 어떻게 성취하셨는지 알기에 오늘 이 본문을 잘 보게 되면 마지막에 그렇게 얘기하죠. 모두는 그 이야기를 듣고 분노하고 시기했지만 아버지 야곱은 마음에 품었더라. 오직 야곱만이 기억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셨는가?
하나님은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알게 되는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님은 꼭 성숙한 자를 통해서만 특별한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린 때로 특별한 은사를 지니고 있거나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사람을 보면서 와, 저 사람은 대단한 믿음의 사람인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어떤 면에서 미성숙하고 문제 많은 자들과 함께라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을 일으키시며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받은 그 은혜와 기적과 이적은 그 사람의 믿음과는 전혀 상관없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일을 볼 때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미성숙하고 어찌 보면 나이가 17살이나 되었음에도 아직까지도 교만하고 경박해 보이는 이 요셉을 통해서 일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죠. 이 꿈이 어떻게 언제 성취될지. 17살인 이때로부터 장장 20년 뒤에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고 모두가 식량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왔을 때 비로소 이 꿈은 성취됩니다. 그리고 그 20년의 세월 속에 요셉은 온갖 고난을 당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지워지지 않는 시작점으로 심어놓은 이 꿈이 그 절망 속에서도 그가 현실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고 도대체 나에게 이 꿈을 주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려고 지금 이 어려움과 곤경 속에서도 인도해 가시는가? 왜 내가 여기 있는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무엇일까? 고민하며 자신의 아버지 야곱이 그러했던 것처럼 한 발짝 한 발짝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믿음의 길을 요셉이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꿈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특별한 것이죠. 우린 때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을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아시고 그를 찾아오시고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것을 성취하시기까지 결코 쉬지 아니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할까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약속의 땅을 떠난 에서의 가족도 있고 약속의 땅에 남게 될 야곱의 가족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한 가족은 믿음 없는 자들의 모습이고 한 가족은 믿음을 가지고 남은 자들의 모습이다 라고 객관적으로 평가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여전히 어리석고 연약하고 약점 많은 사람들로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똑같이 세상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인 것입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이렇게 문제 많고 상처 많고 평화가 없고 이미 분노와 갈등만이 넘치는 야곱의 집을 하나님은 신실하게 찾아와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꿈을 주시고 그가 비록 지금은 교만과 경박함과 미성숙으로 어린 자의 모습으로 남아있지만 하나님의 가족들을 20년 뒤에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의 일을 요셉의 심령 속에서 시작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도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때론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우리는 알죠. 우리의 미성숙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압니다. 야곱의 행위처럼 요셉의 말처럼 우리는 실수를 반복하며 살아갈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것은 그런 연약한 우리들을 하나님은 불러주셨고 찾아와 주셨고 우리와 함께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완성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시길 멈추지 아니하시는 은혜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참으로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 속에서, 우리의 가정 속에서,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말 속에서 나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드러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하며 우리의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연약하고 문제 많은 서로 상처를 주고받는 하나님의 백성 야곱의 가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마치 우리도 그 가정처럼 연약하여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오나 그 가정을 찾아가시고 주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들기 위해 멈추지 아니하시고 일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주님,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찾아와 주시옵고 주님께 무릎 꿇고 간구하오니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행위와 말을 통해서 실수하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돌보아 주시며 우리가 말하고 행위할 때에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와 은혜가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고 주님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해 주의 영광을 드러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